안녕하세요. 매일 십 분만 주식 매매하는 십 분 트레이더입니다. 칠월 이십사일 월요일 내일 매매해볼 만한 종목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총 다섯 종목을 뽑았고요. 첫 번째는 이수페타시스입니다. 이수페타시스 시간외에서 삼 점 팔사 퍼센트 상승해서 삼만 칠천구백 원에 마무리가 되었고요. 그래서 하단선 삼만 칠천구백 원 잡고 상단선은 지금 최고가가 사만 천이백오십 원인데 사만 원으로 잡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강한 흐름을 계속 이어가고 있는데 이때 대량 거래 터뜨리고 나서 거래량이 조금 줄은 상태에서 다시 시간외에서 올려주는 흐름이 좋아 보여서 내일 짧게나마 갈 수 있는 구간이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금양입니다. 금양 시간외에서 이 점 사오 퍼센트 상승해서 십이만 오천사백 원에 마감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단선은 십이만 사천, 아, 십이만 오천사백 원, 상단선은 십삼만 원 round figure 가격 잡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금양 같은 경우에는 지금 상승 추세가 워낙 가팔라서 많이 올라오기도 했고 지난 금요일에 거래가 정말 많이 터졌어요. 그래서 내일은 혹시 쉬어갈 수도 있지 않을까 싶은데 어쨌든 이렇게 강한 추세지만 시간외에서도 좋게 움직여줘서 안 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뽑아봤습니다. 다음은 포스코 스틸리온입니다. 지금 포스코 관련주들이 다 강세에 있는데 그 중에 조금 후발주자로 비교적 시총이 좀 적은 종목이고 시간외에서 육 점 삼이 퍼센트로 제일 크게 상승을 해줬어요. 그래서 시간외 마감은 다 칠만 사천 원, 그래서 하단선 잡고 상단선은 이때 지금 음봉으로 되었지만 강한 상승 이후에 시세 지켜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때 최고가가 칠만 육천삼백 원이에요. 그래서 칠만 육천 원 잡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포스코 엠텍입니다. 포스코 스틸리온보다는 조금 약한 흐름이었는데 어쨌든 상승이 나와줘서 삼만 삼천팔백오십 원에 마감이 되었고 딱 요 분봉상 보시면 지지랑 저항이 됐던 구간이거든요. 여기까지 올려준 흐름이 좋았고 상단선은 이때 일봉 때 최고점이 삼만 오천칠백 원이거든요. 그래서 최고가인 삼만 오천칠백 원으로 잡고 한번 보겠습니다. 다음은 신성 이엔지입니다. 신성 이엔지 같은 경우는 시간외에서 큰 상승은 사실 없었어가지고 관심 종목에 넣을까 말까 좀 고민을 했는데 이때 상한가로 닿지는 못했지만 상한가 터치하고 큰 상승이 나온 이후에 거래량이 많이 줄면서 하지만 시세는 조금씩 저점을 높여주면서 올라왔거든요. 그래서 내일 혹시나 강한 상승을 하게 되면은 흐름이 좋을 것 같은 타이밍이 온 것 같아서 한번 뽑아봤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내일 장전 물량이 잘 쌓이는지 아니면은 장 시작 직전에 시작 가격이 형성이 강한 흐름이 되는지를 좀 봐야 될 것 같고 그런 흐름이 좋은 경우에는 한번 살펴볼 만한 자리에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일 이수페타시스, 금양, 포스코 스틸리온, 포스코 엠텍, 신성 이엔지 이렇게 다섯 종목 관심 종목으로 보고 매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월요일 매매가 보통 욕심이 많이 나서 원칙을 잘 못 지키고 뇌동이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 저 같은 경우에도 월요일이나 금요일이 매매를 좀 부담을 가지고 해서 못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매일매일 월요일이든 금요일이든 너무 의미를 부여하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의미 부여하지 마시고 그냥 매일매일 하던 매매 원칙 지켜서 이어나간다 이런 마음가짐으로 한번 저도 임해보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